안녕하세요. 오지랍TV 오지랍대장 유채목입니다. 오늘은 오지랍 사투리 요실 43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요, 삼만디, 삼만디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표현은 어, 네이버 사전 찾아보니까 경남 방언이라고 돼 있던데, 어, 경남에서도 쓰고요. 경북 지역에서도 쓰는 지역에서는 씁니다. 경상도 전역에서 쓰는 것도 있고, 안 쓰는 것도 있겠죠. 일단은 사전에는 경남 방언이라고 되어 있고요. 저는 부산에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짠. 산만디. 산만디. 1층, 2층, 2층, 1층. 산, 1층, 만, 2층, 띠, 2층. 딘데 그냥 산만디. 이게 아니고 산만디. 다시 내려와요. 산만디. 1층, 2층, 2층, 1층. 산 -만 -디. 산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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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2층, 2층, 1층, 그렇습니다. 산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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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만디의 뜻은 산마루의 경남 방언이라고 사전에 나와 있어요. 그러면 산마루는 뭐냐? 산 등성이의 가장 높은 곳. 뭐산 꼭대기 뭐이 정도 되겠죠. 네. 산마루의 경상도 방언. 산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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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경상도 사람이 야, 아니 저 산만디 가 봤나? 이러면은 무슨 말인지 알아들으셔야 됩니다. 산만디. 저 산꼭대기까지 올라가 봤나? 뭐 이거랑 같은 뜻으로 알아들으시면 됩니다. 와내 오늘 좀 무리하게 생겼네. 아저 아, 어디까지 가지? 아저 산만디까지 갈수 있겠나? 아 내가 요새 체력이 좀아 떨어졌는데 음, 그래도 산만디까지 가본다 이러면서 등산을 가는 겁니다. <laughs> 산만디, 산만디 왜 우리 이렇게 어 산지대에 살고 이러면 달 동네 산다 그랬잖아요. 달 동네 산다 그럴 때도 너구집 그 어디고? 우리집 달동네 뭐 이렇게도 말하는데 너구집 그 어디고? 우리집 저 산만디에 있다 뭐 이렇게도 뭐 얘기를 했었어요 산만디 음. 산만디 산만디 1층 2층 2층 1층 산만디 산만디 이렇게 내려옵니다 1층 2층 2층 1층 산만디 제대로 하면 빨리 산만디 삼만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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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만디. 이렇게 되는 거, 예, 요. <laughs> 이렇게 되는 거, 예, 요. 삼만디, <laughs> 삼만디, 삼만디. 와, 저 삼만디 억수로높네 아이고야, 막쎄 빠지겠다, 저까지 가려면. 여기서 쎄 빠지겠다, 이건 뭐냐면요. 혀를 쎄라고 해요. 저까지 기 가려면 혀가 빠지게 힘들겠다, 이 뜻이에요. 와, 저산만대까지 올라가려면 막쎄 빠지겠네! 이러면 엄청 힘들겠다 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쎄 빠진단 말 되게 많이 쓰거든요. 혀 빠진단 말이에요. 막 힘들면 헥, 헥, 헥 하면서 혀가 빠진다. <laughs> 혀빠지게 힘들다. 이거를 경상도에서는 쎄빠지게 힘들다. 뭐 이러고, 응? 내가 진짜 열심히 했는데 뭐 이런 얘기할 때, 야, 내가 그쎄 빠지게 했는데. 아, 진짜. 내그 쎄빠지겠다. 애가. 뭐 이런 식으로 써요. 네. <laughs> 네. 경상도에서는 혀가 빠지게 열심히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혀를 쎄라고 합니다. 쎄. 혓바닥도 그 쎄바닥. 와자 쎄바닥 봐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말이 샜네요 산만디. 오늘의 표현은 쎄바닥이 아니고 쎄가 빠지게가 아니고 산만디입니다. 산만디. 삼만디 그런데 플러스 표현으로 혀도 배웠습니다. 혀는 쎄. 쎄. 혀는 쎄라고 합니다. 쎄. 네쎄 빠지게. 혀 빠지게. 어, 힘들게 했다. 혀 빠지겠다. 쎄 빠지겠다. 그러면 욕이, 어떤 욕이 있는 줄 아세요? 진짜 심한 욕이 있어요. 이, 이 쎄가 만발이 빠질로 마. 이런 욕이 있어요. 한 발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발이잖아요. 이렇게 어? 이게 한 발인데 쇠가 만발 둘셋 이렇게 만개 이만큼이 만번 혀가 그렇게 빠진다고 이렇게 저주를 퍼붓는 게 엄청난 욕입니다. 이 쇠가 만발이 빠질로 막 이렇게 욕을 합니다. <laughs> 정말 엄청난 욕이죠. 네, 거기서 나오는 쇠가 혀예요. 혀. 오늘은 산만디 할라다가 갑자기 플러스 보너스 표현으로 혀까지 했네요. 네. 아 혀는 다음날 하나 따로 해야 되는데 아 큰일 났네. 이거 컨텐츠 하나 더 만들 수 있는데 오늘 그냥 하나로 해버렸네요. <laughs> 산만디 오늘의 표현 산만디 산등성이의 가장 높은 곳 산꼭대기 산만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은 하시는데 구독 안 누르시고 시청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꾸!